여기가 금산군인가요? 유럽인가요? 예, 모를 정도로 굉장히 멋있게 해놨는데,
포토존에서 사진 찍으신 분들, 올리신 분들 5분을 선정해서요, 우리가 20만원 상당의 식물을 무료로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서 있는 딱 이곳에서 포즈를 딱 찍고 우리 옥천 JB가든센터로 이 인증샷을 찍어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책임지고 선물 하나씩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 나무의 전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넓은 광장에 나와 있는데, 여기가 어디냐, 바로 충남 금산군에 위치한 인삼광장입니다. 이번에 우리 금산군과 그 JB가든센터가 같이 합심을 해서 여기다가 굉장히 멋있는 조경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는 잔디만 있고 뭐 아무것도 없는 곳이죠. 뭐 물론 이거대로의 멋은 있지만은 저희 JB가든센터에서 이번에 여기를 조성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식으로 하냐, 10월 3일부터 13일까지 금산 인삼축제가 열리게 됩니다. 저희가 조성을 한 다음에 한 달 동안 저희가 유지를 시켜드릴 예정이고, 그 다음에 철수를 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언제든지 오셔도 이런 JB가든센터의 포토존을 느껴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 무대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멋있게 조경을 할 건데, 저희 직원들이 다 총출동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게 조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BGM 나오고 있겠죠. 여기가 금산군인가요? 유럽인가요? 예, 모를 정도로 굉장히 멋있게 해놨는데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lue Arrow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밭에서 키웠습니다. 바로 JB가든센터 직접 키우고 있는 Blue Arrow를 3m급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화분에다 식재를 전부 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라스와 뭐 자귀나무, 은청가문비, 루드베키아 등을 섞어서 색깔별로 조화롭게 만들어 놨습니다. 포토샵을 해놓은 것처럼 좀 나오지 않나요? 어제 저희가 여기 조성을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끝나고 나서 저희도 한 5분 동안 인증샷을 찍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뿅뿅. 우리들 눈에도 마음에 든다는 것은 여러분 눈에는 정말 크게 마음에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포토존을 활용을 해가지고 한번 사진을 찍어서 우리 인스타 한번 업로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더 오시게 되면은 포인트로 제가 중간중간에 몇 가지 조경을 또 포인트로 해놨으니까 한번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 끝에도 제가 침엽수와 목수국 그리고 조팝나무를 조화롭게 섞어가지고 한번 해봤고요. 목수국도 하나씩 대품으로 위치해 놨습니다. 원래 시기적으로 지금 목수국이 펴있을 시기는 아닙니다. 예, 하지만은 저희가 일부러 좀 늦게 핀 것들을 가져왔고요. 여기 현재 위치는 금산군에 위치한 인삼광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정확하게는 인삼광장로 30번지를 찍고 오시면은 바로 여기가 나오게 됩니다.
금산에 이렇게 포토존을 정말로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렇게 금산 포토존을 만들 수 있었던 기동력이 과연 무엇일까요?
인삼입니다. 인삼.
인삼이죠.
제가 네덜란드에 항상 오면 네덜란드 친구거든요.
예,
친구인데 ginseng을 먹고 싶다고 해요. ginseng이 인삼이죠. 그래서 우리 네덜란드에 있는 친구 좋아하니까 한번 홍삼 하나 먹고 힘 한번 스트롱.
맞습니다.
그렇지.
오, <laughs>
오, good?
It's good.
Good.
Very healthy for you.
금산에 있는 인삼 축제 많이 놀러 오시고요. 오시면은 굉장히 좋은 인삼까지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중간에 오셔서 이렇게 포토존 한번 하면 되고요. 포토존을 선정할 거예요. 포토존에서 사진 찍으신 분들, 올리신 분들 5분을 선정해서요. 우리가 20만원 상당의 식물을 무료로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쪽은 세계 중요 농업유산이라고 금산인삼 보이시죠? 여기는 충청남도 금산군이고 인삼축제가 굉장히 유명하죠. 예, 전국의 10대 축제 안에도 들어가고, 예, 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받을 상이 없다고 할 정도니까요. 10월 3일부터 13일까지 약 10일간 인삼축제를 진행을 합니다. 예, 그렇지만 인삼축제 때문에 오시던 분들도 이렇게 옆으로 조금만 고개를 돌리시면은 바로 JB가든센터에서 만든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고요. 네, 이쪽으로 이제 한번 쭉 걸어보려고 하는데, 이쪽은 컨셉은 약간 루드베키아와 이제 팜파스 그리고 그라스, 은청강원비를 섞어놨고, 이쪽은 저희가 이번에 새로 나온 백일홍이죠. 네, 머카 백일홍하고 밑에는 호스타와 휴케라로 그늘 정원을 또 만들어 봤습니다. 예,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도 너무 이쁜데요. 예, 미라클 말채나무와 매자나무 돼 있는데 매자나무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와, 여기 양지에다 일부러 심어 놓지는 못하고 화분채로 놨는데 굉장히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한 달 동안 유지되면서 훨씬 더 빨간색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BGM 나오고 있겠죠? BGM 나오고 있나요? 예, 이렇게 포토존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팜파스그라스 푸밀라라는 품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팜파스그라스보다 키가 훨씬 더 작은 품종이기 때문에 우리 포토존으로 정면에서 찍었을 때도 굉장히 이쁘게 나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휴케라 그리고 호스타 이렇게 굉장히 멋있게 꾸며놨습니다. 중간중간에 조팝나무들도 더블 플레이 조팝들과 목수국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목수국이 지금 꽃이 펴있을 시기가 아니죠. 하지만은 일부러 꽃을 늦게 피워서 제가 가져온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와서 보셨을 때 그냥 이대로 갔다가 조경을 하셔도 우리가 이쁘게 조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동식 정원을 저희가 지금 만든 건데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포트채로 놨죠. 여기는 잔디 광장이어서 잔디 매트가 깔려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에다 직접 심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포트채로 이동식 조경을 지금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밑에 잔디가 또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주일에서 2주일에 한 번씩 위치를 살짝씩만 옮길 예정입니다. 이벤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금산에서 JB가든센터에서 이 길을 만들어 놓은 기간 동안 제가 서 있는 딱 이곳에서 포즈를 딱 찍고 우리 옥천 JB가든센터로 이 인증샷을 찍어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책임지고 선물 하나씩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 달간 유지되고 이 길은 다시 없어집니다. 한 달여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하루쯤은 시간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JB가든센터에서 길을 잘 조성해놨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JB가든센터 남해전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